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변호사 시험 기출문제 26년도 건데 12번 횡령죄에 관한 설명이거든요. 이 횡령죄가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쪼는 게 뭐냐면은 이 민법이라든지 상법과 관련된 이런 내용을 좀 알고 있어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형법 공부만 잘해서는 안 되죠. 그렇다고 해갖고 뭐 민법이나 아니면 상법을 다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형사법에서 나와 있는 이런 부분은 공부를 좀 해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때그때 등장할 때마다 이 민법과 상법 관련된 지식을 쌓으면 되는 것이고, 굳이 뭐 여러분들이 저기까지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그 뭐라 그러죠? 상법이나 민법을 책을 꺼내놓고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워낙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경찰 공부한 친구들이 저한테 와갖고, 선생님, 아, 저 민법 공부할래요. 뭐 상법 공부할래요. 그건 나중에 합격해서 그리고 나서 공부하세요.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횡령죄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걸 고르라 그랬거든요. 자, 그러면 기역번서부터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자, 갑이 A로부터 수표를 현금으로 교환해 주면 대가를 주겠다는 제안을 받고, 위 수표가 B가 사기 범행을 통해 취득한 범죄 수익이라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교부받아. 자, 여기까지 끊어보자고. 자, 일단 여기서 머리에 스치고 지나가는 게 뭐야, 이거? 불법원인급여죠? 그죠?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거 보시면은 범죄 수익이라는 사실을 잘 안다는 거야. 자, 이렇게 되면은 그 돈을 보관하는 사람이, 그죠? 설사 그것을 띠먹는다 하더라도 횡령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죠. 그죠? 불법 원인급여. 형법으로 보호할 가치가 없다 그 말이죠. 여기 보시면 갑에게 횡령죄가 성립한다 했는데 이 경우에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되셨나요? 예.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그래서 기역번은 틀렸습니다. 예. 자, 이제 니은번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니은번. 자, 니은번 설명입니다. 자, 갑이 A와 함께 특정 토지를 매수하여 전매한 후 전매 이익금을 정산하기로 약정하고, 여기까지 끊어보자고. 여기서 전매라는 것은 샀던 물건을 다시 다른 사람에게 파는 행위를 갖다가 전매라 그럽니다. A가 조달한 돈 등을 합쳐 토지를 매수하고 갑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였는데, 자, 지금 소유권 이전 등기는 지금 누구 명의로 되어 있는 거야? 갑 명의로 되어 있죠. 그죠? 갑명이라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갑이 이를 임의로 매도한 후 A에게 전매 이익금 반환을 거부했답니다.
요거 앞전에 제가 익명조합이라는 그 특강을 해드린 거 있죠. 그 특강을 왜 했냐면은 바로 이 니은번 때문에 제가 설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익명조합이라는 것은 쉽게 얘기하자면은 그 뭐라 그래요. 서로 동업관계인데 동업관계에 의해 갖고 저 투자금 명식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자, 갑이라는 사람이 그 땅 주인 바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갑명의로 해버렸어요. 그러면 A라는 양반은 뭐냐면은 바로 그 조합원이 되는 거거든요. 이 조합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저 익명으로 투자한 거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설사 갑이 그 돈을 띠먹고 안 준다고 하더라도 반환을 거부한다고 하더라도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횡령이 되지 않죠. 그죠? 요게 사기꾼들이 많이 이용해 먹는 유일한 방법인데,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좀 더 하고 싶으면은 그 특강한 거 있잖아요. 그거를 좀 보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익명조합이라는 거 좀 당부 좀 드리겠습니다. 요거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의 위치에 있지가 않습니다. 이 갑이라는 양반이. 그래서 횡령이 되지가 않습니다. X 틀렸습니다. 자, 이제 디귿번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귿번. 자, 디귿번에 보시면은, 자, 여기 보자고. 갑이 A로부터 계좌 간 대체 기재 방식으로 예탁 주식을 양수받아 A를 위해 보관하던 중, 자, 정당한 이유 없이 반환을 거부했답니다. 얼뜻 보기에는 이게 횡령이 되는 것처럼 보여요. 자, 봅시다. 주식은 횡령죄의 객체가 될 수 없으므로, 그죠? 주식 같은 경우에는 횡령죄의 객체가 되지 않는다고 그 공부한 바가 있죠. 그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요. 여기 뒤에 어디 부분이 틀렸냐면은 횡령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얼뜻 보기에는 맞아 보여요. 하지만은 여기 부분이 지금 엉뚱한 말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 엉뚱한 말이 뭐냐면은 주권 발행 여부와 상관없이라는 말이 들어가서 틀렸어요. 요 부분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발행되어야 되겠죠. 주권이 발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뭐 주권 불소지제도 아니면 일괄 예탁제도 등에 근거해서 예탁결제원이 예탁된 것으로 취급돼 갖고 계좌 대체 기재 방식으로 양도되는 이런 주식 같은 경우에는 횡령죄의 객체가 될 수가 없습니다. 대법원 판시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판례 번호 좀 적어놔봐. 자, 판례 번호가 어떻게 되냐면은 2020도에 2884, 2020도에 2884, 2020도에 2884. 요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이 어디가 틀렸냐면은 주권 발행 여부와 상관없이 요 말이 들어가서 상관없어요. 틀렸어요. 그죠? 그래서 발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경우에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디귿번도 어쩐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리을번에 가보자고. 자, 리을번. 자, 갑과 A는 의료기관을 개설할 자격이 없음에도, 자, 일단 의료기관을 개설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돼요? 그 의료기관을 설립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뭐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의료법 87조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의료법 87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무자격자가 의료기관을 개설하거나 운영하는 행위는 의료법 87조에 따라서 10년 이하의 징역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일단 이것을 횡령죄를 갖다가 인정하지 않은, 끄트머리 횡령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자, 왜 횡령죄가 성립하지 않냐면은 거기다 좀 적어 보실래요? 우리 형법에서는 현재 어떻게 판시하고 있냐면은 이 횡령죄를 갖다가 인정하려고 한다면은 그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죠? 그 보관에 대한 그 뭐라 그러죠? 보관할, 그 저거 뭐예요? 횡령죄에서 그 잠깐만. 횡령죄에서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이런 신임에 의한 것으로 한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2014도의 6992라는 판결에 지금 정확하게 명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은요. 자, 여기다 적어보세요. 자, 여기다 어떻게 적냐면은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횡령죄로 보호할 만한 가치 있는 신임행위가 아니다. 횡령죄로 보호할 만한 가치 있는 신임행위가 아니다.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의료기관을 개설할 자격이 없으면서도 그 개설을 해갖고 하는 경우에는 바로 뭐예요? 의료법 87조 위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법에서 횡령죄에서 보호할 만한 그런 가치가 없다는 거죠. 그죠? 위탁관계를 그러니까 인정하지 않는 거야. 되셨나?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횡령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오케이. 맞는 얘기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자면은 뭐를 위반해갖고, 법을 위반해갖고 서로 뭐 사업 같은 거 한다고 같이 까불고 댕기면은 어떻게 돼? 상대가 사기 쳐먹고 날라도 그거로 법으로 보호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 리을과 미음번에 해당되는 건 뭐냐면은 바로 횡령죄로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신임이냐 그것이 아니냐 그 따져보는 거예요. 갑과 A는 명의신탁 약정을 하였고 그 약정에 따라 토지 매도인 B로부터 토지 매수인 A가 아닌 갑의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쳤답니다. 일단 이게 명의신탁 이게 문제가 되죠. 이 명의신탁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 또 문제가 되는 거야? 이 경우에는 바로 부동산 실명법 위반이죠. 그죠?
그잖아. 부동산 실명법 위반이에요. 자, 이것도 역시 형법에서 보호를 하지 않는 거죠. 그죠? 형법상 보호할 수 있는, 보호할 만한 가치 있는 신임으로 보지 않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갑의 위 토지를 임의로 처분한다고 하더라도, 자, 그 갑에게 뭐다? 횡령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립하지 않는다? 맞는 얘기야. 그렇다면은 어떻게 된 거야? 답을 골라 보시면은 지금 몇 번을 골라야 돼요? 자, 기역, 니은, 디귿 전부 다 어떻게 된 거야? 틀린 거고 마지막에 리을과 미음만 맞는 거죠. 답을 4번으로 고르셔야 되겠죠. 되셨나요? 이 문제가 상당히 공부량이 많아야 돼요. 그래서 요 횡령죄가 시험에 나오면은 지금 이게 좀 중간 난이도 정도로 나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알아두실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 횡령죄 있죠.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란 말이에요. 횡령죄에서 그 보관에 의해서, 그죠? 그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의 그 신임관계를 저발해야지 횡령으로 인정하는데, 그것도 바로 형법에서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신임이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듯이 아까 얘기했지만 뭐 범죄 수익 같은 거 이런 것은 뭐라 그래야 돼요? 바로 불법 원인 급여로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 재물에 대해서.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또 니은본 같은 경우도 아까 얘기했지만은 그 익명조합이라는 거 있죠. 그죠? 익명조합이라는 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투자자 형식으로 들어간 돈이기 때문에 비록 그 사람이 반환을 거부하고 돈을 떼먹는다 하더라도 바로 횡령죄로 인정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그것이 또 여기 니은번에 대한 중심 내용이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디귿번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된 거예요? 예탁주식 뭐 양수받아서 쭉 얘기 나왔는데, 자, 주권이라는 거와 주식이라는 것은 여러분 구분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분을 하셔야 되냐면은 제가 좀 여기다 좀 알려드릴 게 있어요. 그래서 주권 같은 경우에는 바로 유가증권의 재물로 보거든요. 그런데 주식 같은 경우에는 자본의 구성단위 또는 주주권을 의미하기 때문에 바로 횡령의 객체가 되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말 중에서 주권 발행의 여부와 상관없이가 아니라 바로 주권을 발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권이 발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주권 불소지 제도라든지 일괄 예탁 제도 등에 근거해 갖고 예탁 결제원에 예탁된 것으로 취급되어 있는 이런 계좌 간의 대체 방식으로 양도하는 이런 거는 바로 횡령죄의 객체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법원 판례가 어떻게 보고 있냐면 판례 번호를 좀 적어 놓으실래요? 거기다가 자, 2020도에 2884, 2020도에 2884, 2020도에 2884. 그래서 여기 상관없이 요 말이 들어가서 요 지문은 틀린 지문이야.
되셨나요? 어쨌든 알아두실 것은 요 두 개를 좀 구분하십시오. 하나는 뭐다? 주권이라는 거. 또 하나는 뭐예요? 주식이라는 거. 그래서 주권이라는 것은 땡땡 횡령죄의 객체가 됩니다. 유가증권 재물에 해당되기 때문에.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말하는 우리 주식이라는 것은 자본의 구성 단위로서 주주권을 의미하기 때문에 횡령죄의 객체인 재물로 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요거 좀 정리 좀 해드릴까 그러면? 자, 여기 한번 좀 이따가 할까 아니면 지금 할까? 지금 한번 해드리죠. 잠깐만 계셔보세요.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해드릴게. 자, 요렇게 정리할까? 자, 요렇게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 자, 여기다 정리를 해보자고. 그래서 주식, 자, 컨트롤 NT 이렇게 해갖고 컨트롤 NT, 자, 해갖고 자, 칸수는 줄수는 세 줄로 하고, 그 다음에 칸수는 두 칸으로 해갖고, 아, 세 칸으로 하자. 세 칸으로 해야죠. 자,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글씨를 좀 크게 합시다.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다가 이거 메모해 놓으셔. 이거 중요한 거야. 주권. 그리고 하나는 뭐예요? 주식. 자, 요렇게 해놓고, 자, 요렇게. 횡령 객체. 자, 주권은 되는데 주식은 아니야. 예? 그래서 여기다가 어떤 설명을 좀 달아 놓냐면은, 자, 유가증권인 재물에 해당된다. 주권은 유가증권 재물에 해당됩니다. 재물에 해당하고, 자, 이거 주식 같은 경우에는 자본의 구성단위야. 그리고 또 뭐다? 또는 주주권을 의미해요. 또는 주주권. 주주권을 의미하기 때문에, 자, 횡령의 객체가 되지가 않습니다. 요걸 좀 가운데로 이렇게 한번 해볼게. 가운데로 이렇게 하고, 자, 요거 주권은 제가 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해 놓을게요. 여러분들 기억에 오래 남게. 그리고 색깔도 좀 진하게 넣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주식은, 자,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 놓을게. 응? 됐죠? 그래서 요 그림을 머릿속에 좀 넣어 주셨으면 합니다. 되셨습니까? 예, 요거 중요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마지막에 봤던 거 있죠? 미음번 같은 경우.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예요? 바로 명의신탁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실명법 위반이죠. 그죠? 그랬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된 거야? 형법상 보호할 만한 가치 있는 신임으로 보지 않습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이 경우에도 뭐예요? 자, 갑이 위 토지를 임의로 처분한다 하더라도 횡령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명법 위반하면 안 돼. 어쨌든 부동산 실명법 위반하면 안 돼. 그죠? 그죠? 여기 얘가 아까 문제 풀다가도 여기 보시면은 자, 갑과 A는 명의신탁을 약정하였고 그 약정에 따라 토지 매도인 B로부터 토지 매수인 A가 아닌 자, 갑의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쳤대요. 그러니까 명의는 누구 거야? 갑으로 지금 현재 해놓은 거야. 명의신탁을 약정했기 때문에. 그래 놓고 나갖고 이 갑이라는 사람이 그 임의처분 몰래 팔아먹는다 하더라도 어떻게 된다? 바로 횡령이 되지가 않습니다. 왜? 그 이유는 뭐예요? 형법상 보호할 만한 가치 있는 신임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 자, 뭐를 위반했기 때문에? 부동산 실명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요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문제. 그죠? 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실 수도 있는데 모르시면은 제가 요 있잖아요. 영상 그 관련된 자료는 자, 네이버 카페 이선주 경찰 공부에다가 자료실에다가 올려놨거든요. 그리고 판례 거기 판례 자료실에도 올려놨어요. 그래서 꼭 공부를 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시험 나왔습니다. 최근 판례로서 이거 나와요, 시험에. 경찰 시험에 나오겠죠. 그죠? 변호사 시험에 나왔다는 것은 조만간 뭐예요? 한 1년이나 아니면 몇 개월 있다가 바로 경찰 시험에 나옵니다. 예, 뭐 승진 시험이 됐던 간부후보생이 됐던 아니면은 뭐 순경 시험이 됐던 나옵니다. 자, 어쨌든 뭐 요렇게 정리하시고요. 정답은 몇 번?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은 틀렸고 리을, 미음만 맞는 거로 해서 4번을 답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저기 뭐예요? 구정이죠. 1월 음력으로 그죠? 저기 1월 1일이 되는 날인가요? 구정이 됐는데 여러분 뭐 오늘 그래도 공부하셔야 되겠죠. 그죠? 시험이 코앞에 닥쳤는데 지금 명절 따질 때가 아니죠. 그죠? 자, 오늘 어쨌든 요렇게 강의하고 내일 또 제가 또 연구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